2018년 11월 5일 예수님 메시지 말씀 시편 30편 5절. 보소서 주께서 내 날들을 손 너비만큼 주셨으므로 내 연수가 주 앞에서는 없는 것 같사오니 진실로 가장 좋은 상태에 있는 모든 사람도 다 헛될 뿐이니이다. 시편 90편 9절에서 17절. 우리의 모든 날이 주의 진노 가운데 지나가며 우리의 연수가 한갓 이야기처럼 지나가나이다. 우리의 연수가 70이요 강건하면 80이어도 그 연수의 힘은 수고와 슬픔이니 그것이 곧 끊어지면 우리가 멀리 날아가나이다. 16절. 주의 일을 주의 종들에게 주의 영광을 그들의 자손들에게 나타내시며 주 우리 하나님의 아름다움이 우리에게 있게 하소서. 인생은 헛되고 헛되도다. 모든 것이 헛되도다 하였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그의 계명들을 지키라. 이것이 사람의 모든 의문이 하였으며 하나님께서 선이든 악이든 모든 행위와 모든 은밀한 것들을 심판하실 것임이라 하셨다고 전도서에 기록되어 있다. 시편 90편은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기도라고 분명히 밝히고 있다. 구약의 모세가 유명한 사람 역시 유명하다. 사람이 천년을 장수한다 하여도 하나님 앞에서는 천년이 한밤의 경점 같다고 점을 찍어 놓은 것과 같은 것으로 어떤 가치로 칠 수도 없는 것이다. 사람의 부귀영화는 화초의 꽃과 같이 영원하지 못하고 한때가 지나면 시들고 말라서 추한 모습이 되는 것과 같은 것이다. 인생의 부귀영화 청춘도 다 한밤의 경점 같아서 순식간에 다 지나가는 것이다. 인생이 오래 살고 70년 80년을 살아도 결국은 그 결과를 돌아보면 하나님께 죄를 지으며 살아온 것으로 자랑할 것이 하나도 없는 것이다. 죄악으로 평생을 살아왔고 수고와 슬픔뿐인 무상한 인생이다. 그러므로 인생은 헛되고 날아가는 세월 속에 죄악과 수고와 슬픔뿐인 세상을 살아갈 때에 어떤 인생을 살아야 하나님의 아름다운 자로 살 수 있는가다. 11절. 누가 주의 성내심의 능력을 아나이까? 주의 두려움에 따라 주의 진노가 있나이다. 그러므로 휴거 성도는 하나님의 두려우심을 알고 하나님의 능력을 알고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을 알며 그 대비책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롭게 살며 하나님을 경외하기를 배우며 살아가야 한다. 12절. 그러므로 우리에게 우리의 날을 세세토록 가르치시어 우리의 마음이 지혜에 이르게 하소서 하였다.
휴거 성도의 지혜는 하나님의 날수를 계수할 줄 아는 자가 될 때에 참으로 지혜로운 사람이 되는 것이다. 인생이 천년을 살아도 잠시인데 사람이 실제로 10분의 1도 살지 못하고 7, 80을 살다가 죽는다. 나 자신의 날수에 짧고 헛됨을 알고 세상에서 영원 무궁히 살아가는 것으로 착각을 하지 말고 자신의 세상의 삶의 날수가 다 지나간 후에는 영원 천국 세계에서의 삶을 미리 준비하는 사람이 자신의 남은 날수를 계산하는 사람이 아주 지혜로운 사람이다. 돈이 많고 권력이 있고 좋은 집 좋은 차를 타고 살아도 하루 24시간 1440분을 보낼 뿐 더 길게 하루를 연장하지 못한다. 또한 가난하다고 하여 자기에게 주어진 시간을 팔 수도 없고 부자라고 하여 자기의 시간을 더 살 수도 없이 인생은 누구나 똑같은 시간을 공평하게 보내게 되므로 휴거 성도는 자신에게 주어진 시간을 유용하게 잘 사용하는 실속 있는 삶을 사는 휴거 성도가 되는 것이 가장 지혜로운 하나님의 사람이다. 휴거 성도는 주님이 나 자신에게 내주하시어 나를 긍휼히 여기기를 바라는 기도를 하며 또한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 이 땅의 시간이 얼마 남지 않은 때를 알고 영원한 천국 영광의 세계를 위하여 사용하여야 할 것이다. 자신의 육체를 위해 게으르고 나태하게 살면은 그날의 천국에서 무엇을 하나님께로 받을 것이 있겠는가? 흔히 말하는 개털모자 쓴다고 말하지 않는가다. 자신의 욕심을 채우고 자신의 만족을 위하여 살아가는 것은 크게 잘못된 삶을 사는 자이다. 그리고 기도만 한다고 하는 것은 악한 자인 것이다. 휴거 성도는 주어진 한정된 시간을 유용하게 잘 사용하여 부지런히 열심히 삶을 사는 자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이다. 하나님은 게으른 자를 싫어하신다. 육체가 편하면 가난을 면하지 못한다. 그래서 개미한테 배우고 꿀벌한테 배우라고 하는 것이다. 잠을 자며 시간을 헛되이 보내지 말아야 한다. 잠언 20장 13절 잠자기를 좋아하지 말라. 네가 빈궁하게 될까 함이라. 네 눈을 뜨라. 그리하면 네가 양식으로 배 부르리라. 휴거 성도는 천국에서 많이 누리고 영화롭게 영원히 살고 싶으면 성실하고 부지런하게 삶을 살아야 한다. 사람이 잠을 안 자고는 살 수가 없지만 인생의 3분의 1을 잠자는 것으로 보내고 있지만 그러나 이보다 더 많은 시간을 잠을 자는 것으로 허비를 하여서는 안 된다. 잠을 조금씩만 자고 열심히 일하여도 인생이 하여야 할 일을 다 하지 못하고 사는데 잠으로 시간을 허비하고 뒹굴뒹굴 허비한다면 할 일을 하지 못하고 주님 앞에 서는 게으른 사람이라 책망받을 것이다.
영의 잠을 자면 영이 빈궁하게 되고 육신의 잠을 많이 자면 집안이 가난하게 된다. 육체의 노동이 잠들어 버리면 집안이 가난하게 되고 노동이 집안으로 들어오면 빈궁이 도망간다는 세상 말도 있다. 휴거 성도는 영과 육이 잠을 너무 많이 자서 게을러 영육간에 빈궁한 자가 되지 말아야 한다. 휴거 성도는 주님으로 인하여 영광의 그날까지 기쁘고 감사하며 즐겁게 살아야 한다. 시편 90편 14절 오 아침에 주의 자비로 우리를 만족케 하시며 평생 동안 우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소서. 이스라엘 백성은 광야의 삶 가운데 이른 아침에 내리는 만나를 날마다 거두어 맛있는 음식을 먹고 만족하였다. 휴거 성도는 만족한 삶을 살아가려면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기도하고 하나님과 교제하며 하나님이 주시는 양식을 식물로 삼을 때에 그 사람의 삶이 만족하여진다. 어린 아이가 젖을 안 먹어 배가 고프면 아무리 세상에 좋은 장난감을 주어도 만족하지 않고 울고 보챈다. 하물며 휴거 성도는 영적으로 배부르지 못한 사람은 항상 만족함이 없고 남이 잘되면 시기 질투로 인해 마음이 어두워지고 자신의 만족을 채우지 못한다. 만족은 오직 영의 양식을 매일 가득가득 먹을 때에만 만족이 있고 나보다 다른 사람이 더 잘되기를 바라고 기도해 줄 때 만족이 있는 것이고 만족의 법을 아는 것이 지혜이다. 남이 잘되는 것을 보고 기뻐해 주는 자는 항상 자신의 만족이 가득 채워지는 기쁨을 누린다. 휴거되는 그날까지 날마다 기쁘고 감사하게 사는 것은 내 이웃을 사랑하며 믿음의 형제가 천국에서 큰 자가 되길 더 기뻐해 주는 것이 감사로 만족과 기쁨을 누리는 비결이다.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세상의 삶을 사는 것은 한순간 잠깐 지나가지만 다시 돌아오지 않는 삶을 왜 시기 질투하며 미워하며 살아가는가? 참으로 어리석은 사람이다. 그래서 자신에게 돌아오고 얻어지는 것이 무엇인가? 하나님의 책망밖에 돌아올 것이 없음을 알아야 한다. 이 땅에 잠시 머무는 삶을 믿음의 형제를 사랑해주고 아껴주고 기쁨과 즐거움으로 만족하며 살아가야 한다. 이 땅에서도 믿음의 형제를 사랑하지 못한다면 주님을 사랑한다는 것은 거짓된 사랑이 아닌가? 지혜가 없기 때문에 이러한 삶을 사는 것이다. 지혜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인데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살아감으로 당연히 이러한 결과가 나타난다. 보이는 사람을 사랑하지 못하는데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가? 거짓이다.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면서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고 기쁨과 즐거움으로 살 때 성령의 열매인 희락 열매가 맺혀지는 것이다.
하나님께로 받은 은혜의 사랑을 잊어버리는 자는 배은망덕한 자이다. 사람에게서 받은 은혜도 잊으면 안 되거늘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잊어버리고 감사치 못하고 원망과 불평이 있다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과 다를 것이 없는 것이다. 휴거 성도는 죄에서 해방된 삶을 살아야 한다. 8절 주께서 우리의 죄악들을 주 앞에 놓으시며 우리의 은밀한 죄를 주의 얼굴빛 가운데 두셨으니 하였다. 휴거 성도는 죄를 지으면 그 죄가 자신의 양심을 억누르고 가책을 받게 하여 기쁨을 뺏어가고 인생을 더 허무하게 만드는 마귀의 도구로 전락한다. 자신의 죄를 저질렀으면 회개하고 그 죄에서 돌이키고 보혈의 피로 씻김받고 죄사함 받고 용서를 받으면 해방이 되는 것이다. 죄에서 해방이 되려면 자신의 죄인임을 깨닫고 그 죄를 회개하는 것이고 돌이켜서 모든 죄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두 짊어지시고 가셨고 나 자신을 의롭게 하였다는 사실을 깨닫고 그 죄의 원흉인 원수 마귀를 이기며 살 때에 죄에서 완전히 해방되는 것이다. 자신이 예수를 믿고 회개함으로 성령을 받을 때에 완전히 죄에서 해방이 된다. 성령이 하시는 일은 죄를 생각나게 하시고 죄를 책망하시는 일을 하신다. 자신이 성령을 받을 때에 정말로 죄인 중에 괴수임을 깨닫게 된다. 그래서 탄식하며 자신이 얼마나 추하고 더러운 자인 것 때문에 애통할 수밖에 없다. 성령을 받지 않으면 자신이 도적질 않고 법대로 잘 살아서 양심대로 살아서 자신이 의롭게만 여겨지는 것이다. 이런 자는 성령을 받지 못한 자이다. 그러나 성령이 임하면 죄를 책망하시며 자신이 죄인임이 깨달아지는 것이다. 그러므로 성령님은 의에 대하여 책망하신다. 의라는 것은 죄가 없고 깨끗한 자가 의인이다. 자신이 죄임을 깨달았으면 그 죄의 해결법이 있음을 알고 그 해결법을 찾아야 한다. 그 해결법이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셔서 승천하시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 주님을 믿으면 다 해결이 되는 것이다. 이 죄의 해결법을 믿지 않으면 책망을 받게 된다. 성령님께서 나를 책망하시어 내가 예수를 믿게 되고 예수님이 내 죄를 씻어 주셨다는 확신을 갖고 살아야 한다. 그러므로 성령님께서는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신다. 세상 임금은 마귀이다. 마귀를 책망하신다. 마귀는 이미 심판을 받았고 세상 임금의 권력이 예수를 믿는 사람 앞에서는 아무런 효험이 없다는 것을 알고 휴거 성도는 믿음으로 마귀를 이기며 의인답게 예수님의 신부답게 능력 있는 삶을 살아 능히 이기며 승리자의 삶을 사는 것이다.
휴거를 믿고 천국을 소망하면서도 아직까지 죄인으로 묶여서 마귀한테 잡혀있는 자가 있다. 한심한 것이다. 휴거 성도는 예수님의 보혈의 피로 죄 씻음을 받은 의인임을 믿고 알아야 하며 마귀를 이기며 사는 능력자이다. 휴거 성도는 성령이 하시는 일을 확실히 알고 자신이 성령을 받음으로 죄 문제, 큰 구원 문제를 해결받았을 뿐 아니라 능력 문제도 해결하여 능력 있게 승리하며 이긴 자로서 감사하며 살아가는 삶이 되어야 한다. 이러한 삶을 살아갈 때 남은 이 땅의 삶을 죄에서 해방된 능력자로서 이긴 자의 기쁨의 삶을 살 수 있는 것이다. 16절 자녀는 태의 열매이다. 그래서 자손을 복받게 하고 자녀가 복을 누리며 받게 하여야 한다. 자신의 인생은 자녀를 낳고 그들로 나 자신의 대를 잇게 하며 살길 원하고 있다. 자신이 하나님의 복을 받아 천국에서 영광을 혼자만 누리는 것이 아니다. 자녀는 태의 열매이다. 부모의 기쁨이고 부모의 낙이며 든든한 울타리다. 휴거 성도는 자신이 하나님 앞에 그 말씀대로 의롭게 살고 하나님으로부터 인정을 받는 의인이 되면 의인의 자녀는 같은 복을 받고 걸식함 없다고 하신 말씀과 같이 나의 자녀가 천국의 복을 받고 영광을 같이 누리는 것이다. 그래서 자녀들을 위해서 부모가 해줄 수 있는 것은 기도밖에 없고 말씀으로 잘 양육하며 가르쳐야 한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법을 부지런히 잘 가르쳐라. 여호와 하나님을 잘 경외하며 아브라함이 이삭을, 이삭이 야곱을, 야곱이 12 자녀를 잘 가르쳐서 신앙의 대를 잇게 한 것과 같이 휴거 성도는 천국에서 그 축복을 넘치도록 받게 해야 한다. 그러므로 휴거 성도는 자신이 먼저 하나님 앞에 사랑과 순종의 삶으로 순복되어져서 의인이라 칭함을 입어야 한다. 가족과 부모와 권력과 친척과 이웃을 위해 기도한 그 열매들이 헛되지 아니할 것이다. 마음을 아름답게 가꾸어라. 지금 휴거 성도는 자신 인생의 수의 7, 가치도 없는 짧고 빠른 세월 속의 시간을 살고 있다. 이 남은 시간대를 아주 유용하게 유익하게 마음밭을 열국의 어미처럼 넓고 크게 온유와 사랑으로 다듬고 가꾸어라. 잠시 후면 희비가 엇갈리는 그날이 온다. 그때에 사랑받고 칭찬받고 상급을 받도록 휴거 성도는 순종의 믿음, 사랑의 믿음의 작품을 만들고 그 작품이 하나님 앞에서 좋은 평가를 받도록 가다듬고 가꾸며 온 정성을 쏟으며 믿음의 작품, 승리의 작품, 이긴 자의 작품을 만들어야 한다.
하나님이 주신 하루의 시간을 게으르게 보내지 말고 잘 활용하여 부지런히 이웃을 섬기고 자신 인생의 날수를 잘 계산하는 지혜를 갖고 모세와 같이 보람있는 삶과 하나님의 의롭다함을 입는 휴거 성도가 되어야 한다. 휴거 성도는 영적인 만족함으로도 살아야 하고 영의 만나로 자신을 배부르게 하여 삶이 기도가 되고 삶이 예배자의 삶을 살아야 한다. 휴거의 성령님으로 함께 하시면 감사와 기쁨과 평안의 삶을 살 수 있다. 태의 열매, 형제의 이웃의 열매가 잘 되길 원한다면 열국의 어미의 마음을 가진 자가 되어야 하며 휴거 신부의 자격을 갖춘 자이다. 남이 천국에서 더 큰 자가 되길 축복해 주어라. 나 자신보다 믿음의 형제가 천국에서 더 큰 자가 되길 기도해주고 축복해 주면 자신에게는 하나님의 나팔소리인 황금종이 울릴 것이다. 휴거 성도라면 하나님의 황금 나팔 소리를 듣는 자들이 되어야 한다. 2018년에 하나님의 황금 나팔 소리를 듣는다면 그보다 더 큰 영광은 없을 것이다. 휴거 성도는 희생은 기본이다. 섬김도 기본이다. 성실하게 삶을 사는 것 또한 기본이다. 진실한 것 또한 기본이다. 이렇게 사는 자가 삶이 기도가 되는 것이고 삶이 예배자의 삶을 사는 휴거 성도이다. 요한복음 5장 17절. 그러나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시기를 나의 아버지께서 지금까지 일하시니 나도 일하노라고 하시더라. 하나님은 이 일을 어제도 하시고 오늘도 일을 하신다고 하셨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하신 일 그것은 큰 것을 세 가지를 말한다면 첫 번째는 천지를 창조하신 일이시다. 두 번째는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신 일이시다. 다른 모든 만물은 말씀 한마디로 다 만들었지만 사람만큼은 친히 진흙으로 사람을 빚어 형상을 만드시고 코에 생기를 불어넣어 하나님의 형상을 닮은 사람을 만드신 일이다. 세 번째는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자들에게 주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만민을 구속하신 사랑의 일이다. 하나님의 하신 일은 바다를 먹물을 삼고 하늘을 두루마리 삼아서 기록을 하여도 다 기록할 수가 없음을 알아야 한다. 하나님은 지금도 나를 사랑하시는 일을 지금도 하시고 계신다는 사실이다. 하나님은 지금도 사랑하는 교회들을 돌보시며 그 성도들을 위하여 일을 하고 계신다. 하나님이 나 자신을 위해 하시는 일은 항상 나를 지키시며 인도하시는 일을 하고 계신다. 휴거 성도들은 하나님이 지켜주시는 일이 없다면 즉시 사단의 밥이 되는 것이다. 시편 23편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하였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다윗이 시편 23편을 소개한 것이다. 하나님은 나의 목자로 나를 인도하시고 먹이시고 보호하시는 일을 오늘도 하고 계시는 것이다. 마태복음 6장 31절. 그러므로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또 무엇을 입을까 하고 말하며 염려하지 말라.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로 휴거 성도들이 필요한 것을 이미 다 준비하여 두시고 주시는 일을 하신다는 것이다. 휴거 성도는 자신이 일하려 하지 말고 하나님이 일하시도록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신부된 자의 마땅한 도리이다. 하나님은 휴거 성도들을 먹이시고 입히시고 환경과 삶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계신다. 그러므로 자신이 믿음으로 천국을 소망하며 휴거 성도가 되었으면 자신이 먼저 나서지 말고 하나님이 일하시게 하여야 한다. 아버지는 자녀를 위해 일하는 것을 기뻐하신다. 자녀를 위하여 일을 하지 않는 아버지는 아버지가 아니다. 하나님은 나를 위하여 오늘도 일하시기를 원하시고 나를 위한 일을 하시며 기뻐하신다. 누가복음 12장 29절에서 31절. 너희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요? 구하지 말며 근심하지도 말라 하였다. 아버지가 할 일이 있고 내가 할 일이 따로 있다는 것이다. 아버지는 먹이고 입히고 마시는 일을 책임지고 자녀인 성도는 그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일을 하여야 하는 일의 분담이 있다. 하나님은 자신의 물질을 보증하여 주셨다. 생활을 보증하여 주셨다. 그러므로 이러한 일은 아버지 할 일이니 신부된 자들은 아무 근심 걱정 없이 생활 문제를 아버지께 맡기고 자신의 할 일만 열심히 하여야 한다. 그러므로 여리고성을 13번 도는 일은 성도가 할 일이고 여리고성을 무너뜨리는 것은 하나님이 하실 일이다. 성도는 그저 하나님이 하라는 일에 순종하는 일만 하면 되는 것이다. 아버지가 시키는 일에만 순종하는 일만 하면 되고 큰 일은 아버지가 알아서 하실 일이다. 휴거 성도는 이제 자신이 할 일이 무엇인지 깨닫고 자신이 할 일을 열심히 잘할 때 하나님은 역시 하나님이 하실 일을 하시어 아름다운 사랑의 관계와 보살핌의 관계가 이루어지는 한 몸, 한 가족으로 살게 되는 것이다. 아버지께 믿음을 드려야 한다. 로마서 1장 17절. 이 복음 안에는 믿음에서 믿음에 이르게 하는 하나님의 의가 계시되었으니 기록된 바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하나님을 믿을 때에 그 믿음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믿음에 이르게 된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믿음으로 말미암아 사는 믿음, 구원받은 믿음은 전자의 믿음이 아니고 믿음에 이른 믿음을 말한다. 로마서 14장 2절 어떤 사람은 모든 것을 먹을 만한 믿음이 있고 연약한 자는 채소를 먹느니라. 그래서 믿음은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다. 연약한 믿음으로 채소만 먹는 믿음과 건강한 믿음으로 모든 것을 먹을 수 있는 믿음으로 나눌 수 있다. 하나님은 믿음이 자라서 믿음에 이른 믿음을 기뻐하신다. 아브라함은 처음에 믿음은 채소를 먹는 믿음이었었지만 나중에는 아들까지 하나님께 바치는 믿음에 이른 것이다. 성도 자신도 처음에는 채소만 먹어야 하는 믿음이지만 믿음을 아버지께 드리면 하나님은 그 믿음을 보시고 믿음 위에 믿음을 더하여 주셔서 모든 것을 믿을 수 있는 믿음에까지 이르게 하여 주신다. 고린도전서 13장 7절 이러한 믿음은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나타나는 믿음이다. 믿음 위에 믿음이 이런 완성된 사랑과 믿음이 함께하는 믿음이다. 채소만 먹는 믿음은 자신과 상관이 되고 이익만 되는 것만 믿는 믿음이고, 완성된 믿음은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모든 것을 드리는 믿음이다. 믿음은 처음부터 큰 믿음이 있는 것이 아니다. 적은 믿음, 연약한 믿음이지만 독수리 새끼가 새의 왕이 될 때까지 하나님은 훈련하시고 정련하셔서 풍랑을 통하여 견고한 믿음의 반석 위에 세워주시는 것이다. 비바람 태풍을 많이 맞은 자의 믿음은 견고하다. 맨 땅에서 헤딩하고 공중전을 친 자라고 세상은 말한다. 이런 자는 사막 한가운데 갖다 놔도 살아갈 수 있는 자력이 있는 자다. 하나님은 이런 믿음을 기뻐하시고 이런 믿음을 소유한 자가 하나님 나라의 기둥이 되는 것이다. 그러므로 자신이 할 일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자신이 해야 할 소명이고 일이다. 마태복음 22장 37절에서 40절 휴거 성도는 할 일 중에 하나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면서 살아가는 일이다. 이것이 첫 번째다. 하나님의 사랑이다. 성도가 사랑의 순서를 지켜나갈 때에 자신에게 문제가 나타나지 않는 것이다. 모든 문제는 사랑의 순서가 뒤바뀐 결과로 문제가 나타나는 것이다. 사랑의 순서는 하나님, 두 번째는 부모, 배우자, 자녀, 친척, 믿음의 형제, 원수, 돈과 물질이다. 휴거 성도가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형제를 사랑하라 하였기에 때문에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다. 마태복음 5장 23절이다. 순종하면 바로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증거로 나타내 보이는 것이다. 그래서 나의 할 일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일이다. 자신의 할 일은 하나님께 감사하는 일이다. 항상 하나님의 주신 은혜를 생각하고 감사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
잘 되는 일이나 못 되는 일이나 항상 휴거 성도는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살아야 한다. 로마서 8장 28절. 지금 반드시 안 되는 일로 인하여 마음이 아파할 일은 더 좋은 결과를 얻게 하여 주신다는 것이다. 휴거 성도는 하나님을 기뻐하는 일을 하여야 한다. 하나님께서 항상 기뻐하라 하신 말씀과 같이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은혜를 기뻐하여야 한다. 이사야 66장 10절. 휴거 성도는 항상 하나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 때문에 괴로움으로 참는다고 생각하지 말아야 한다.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기뻐하면서 살아가야 하는 것이 자신이 할 일이다. 휴거 성도의 할 일은 기도하는 일이다. 기도는 쉬지 말고 기도를 하여야 한다. 휴거 성도가 할 일은 하나님을 믿는 일, 하나님을 사랑하는 일, 하나님께 감사하는 일, 하나님을 기뻐하는 일, 하나님께 기도하는 일이 나의 할 일이다. 하나님의 하실 일은 의식주를 해결하여 주신다. 마태복음 6장 32절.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하였다. 하나님은 천지를 창조하시고 모든 인간이 살아갈 환경을 만드신 다음에 사람을 만드셨다. 하나님은 사람이 먹고 마시고 잠자고 살아갈 모든 생활의 책임을 져주신다. 영육간의 모든 삶의 보장을 하나님이 하시고 하나님 책임하에 있다는 것이다. 그러나 자신이 알아야 할 것은 탐욕을 부려서 욕심을 채우는 사람에까지는 하나님이 탐욕을 책임지지 않으신다는 사실이다. 잠언 28장 16절. 탐욕을 싫어한 자는 장수하리라. 하나님은 이스라엘 300만 명의 백성들을 40년 동안 아무것도 없는 광야에서 의식주를 해결하여 주신 하나님이심을 알아야 한다. 휴거 성도는 하나님의 하실 일을 하나님께 하시게 하고 나의 할 일만 열심히 잘하면 모든 것은 하나님이 책임 아래에서 아름답게 이루어 주신다. 그러나 탐욕을 부릴 때에는 하나님께서 탐욕까지는 책임을 지지 않음을 분명히 알아야 한다. 공중의 새와 같이 모든 것을 아버지 하나님께 맡기고 오늘 하루를 감사와 만족함으로 살아가야 한다. 휴거 성도는 항상 하나님을 기대하여라. 하나님의 눈은 휴거 신부들을 향하여 계신다. 또 많은 사람들이 큰 구원 휴거로 올라오길 바라고 계신다고 하셨다. 그래서 하나님은 휴거 성도들을 이기게 하여 주시는 일을 하고 계신다. 잠언 21장 31절. 싸울 날을 위하여 마병을 예비하거니와 이김은 여호와께 있느니라. 하나님은 휴거 성도들을 영적 전쟁에서 이기게 하신다. 싸움에 나가기 전에 모든 싸움의 준비는 성도 자신이 하여야 한다. 나 자신의 싸움의 준비는 믿음을 키우는 것이다. 믿음의 준비를 잘한 사람은 항상 하나님이 싸움에서 이기게 하신다.
세상의 모든 일은 전쟁터이다. 전쟁이라고도 한다. 생활의 전쟁, 출세의 전쟁, 경쟁의 전쟁이라는 이름 아래서 이루어지지만 이를 위하여 내가 준비하는 것은 나의 할 일이고 내가 여기에 믿음을 하나 더하여야 한다. 이렇게 할 때 하나님은 모든 싸움에서 준비를 잘한 사람을 도와서 승리를 얻게 하여 주신다는 사실이다. 특별히 악한 자를 악한 영들과의 영적 전쟁에서 휴거 성도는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 이긴 자가 되어야 천국의 기둥이 된다. 고린도후서 2장 14절에서 15절. 모든 싸움에서 이기게 하시는 일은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시다. 그러므로 휴거 성도는 나 자신이 할 일을 철저히 잘 행할 때에 하나님께서도 기쁘셔서 모든 싸움에서 이기게 하여 주신다. 하나님은 그래서 이긴 자에게는 모든 환경과 삶과 신앙생활을 만족하게 해 주신다. 고린도후서 3장 5절. 그러면 자신은 지금 만족하고 있는가? 주님으로 신앙생활이 만족한가? 삶이 만족한가? 믿음의 형제 안에서 만족한가? 아니면 불만 속에 있는가? 나 자신이 가진 것이 많고 자신이 원하는 것이 다 되어야 만족한 것은 아니다. 인간의 만족은 끝이 없는 것이다. 휴거 성도는 성부 하나님, 주 예수 그리스도 휴거의 성령님으로 만족해야 한다. 자신이 가진 것이 없고 남보기에 초라하여도 하나님이 주신 은혜 안에 들어가면 모든 것이 만족한 것이다. 이 만족은 하나님이 주실 때만 만족한 것이다. 또한 이루어지는 것이다. 지금 자신이 만족함이 없고 불평 불만 속에 있다면 마귀가 주는 마귀의 씨에 은혜를 받고 있는 것이다. 목사가 성도를 만족하게 하려고 귀에 듣기 좋은 소리 하는 것은 독약이다. 쓴소리 책망은 보약이 된다. 휴거 성도는 하나님이 하신 모든 일을 믿는 믿음이 확실하고 확신을 갖는 자는 차원 높은 신부이다. 외인과 신랑 주님을 확실히 사랑하는 것이 된다. 하나님의 나팔 소리 듣기를 사모하여라. 아멘.